어느 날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의로움을 본 자는 너뿐이니라. 세상이 타락하고 어두워질수록 하나님은 그 어둠 속에서도 한 사람을 기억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동행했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 바로 노아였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방주를 지었고 그 안에 모든 생물들을 종류대로 태워들였습니다. 그날 하나님께서 친히 방주의 문을 닫으셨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는 세상과의 단절 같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로 들어간 은혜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늘의 창이 열리고 땅의 샘이 터졌습니다. 사십 주야 동안 비가 쏟아졌고 물은 점점 높아져 산 꼭대기마저 삼켜버렸습니다. 모든 생물이 땅 위에서 숨을 거두었더라. 그 말씀이 너무도 묵직하게 다가옵니다. 생명은 사라지고 소리는 멎고 세상은 고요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무서운 고요함 한가운데서 하나님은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그의 가족을 기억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심판 속에서도 살아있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해되지 않는 고난의 시간 앞에 섭니다. 삶의 많은 것이 무너져 내리고 마치 나만 방주 안에 갇힌 것 같은 외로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순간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모든 생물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고난의 날에도 기다림의 날에도 심판 가운데에도 그분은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심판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물 위를 지나가게 하셨고 그 속에서도 생명은 지켜졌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단지 살아남은 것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 기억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였습니다. 고난이 지나간 자리 위에 하나님은 다시 피어날 생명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심판의 물은 죄를 씻어내었고 은혜의 기억은 다시 땅을 향해 나아갈 희망이 되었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방주 속에 계신가요? 세상과 단절된 듯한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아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문을 닫으신 분이며 하나님은 그 문을 다시 여실 분입니다. 그분은 당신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심판을 넘어 생명을 위한 여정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당신의 불안 속에 조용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억 속에 있다는 사실이 당신의 삶의 확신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울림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한 손길을 따라가겠습니다.